10월 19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하박국서 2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분명한 기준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이 큐티 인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이제 수요일을 맞습니다. 하박국 2장 1절에서 8절까지를 보면, 하박국을 면면히 보면 하박국의 간절한 질문과 하나님의 간결한 대답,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하박국서는 전개가 되고 있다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오늘 특별히 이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중요한 건 대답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소통을 좋아하신다. 우리의 절박하고 간절한 질문에 하나님은 필요한 대로 대답을 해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 하박국이 이렇게 이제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습니까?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기 이제 파수하는 곳 성루, 이 높은 파수대에 올라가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을 기다린다 이 말입니다.
제가 20대 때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연극을 보면서 굉장히 인상 깊게 본 적이 있는데, 뭔가를 간절히 기다린다는 거. 여러분 마치 사랑하는 사람끼리 뭐 약속 시간을 정해놓고 안 늦게 되면 걱정도 하고 조바심도 나고 기다림이라는 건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기다린다. 이것은 신자의 태도예요. 그래서 내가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럼 우리는 목 빠지게 학처럼 목을 빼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가 우리 사실 성도의 삶이에요. 왜? 세상에는 별로 소망일 게 없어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서 믿는 자만 잘 되게 하고 안 믿는 자만 잘못되게 하면 신나죠. 근데 그 신나는데 천국 가기를 싫어해요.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변화산상에 베드로와 같은 발언하기 시작합니다. 여긴 집을 세 개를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또 하나는 저를 위하여 지어주옵소서. 여러분, 지상은 하나님이 지나가는 순례길이요, 나그네 길이요, 또 심판의 대상이고, 하나님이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고 오늘 이 땅에서는 상급과 심판의 기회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가도 낙원 없어요. 여러분, 아방궁 같은 자리에 살아도 밤잠을 아마 이루지 못하고 아마 수면제를 먹지 않으면 잠을 못 이루는 그런 인생도 많이 살 겁니다. 아무리 쾌락에 빠져 있어도 그 쾌락은 잠시요, 그 다음에 찾아오는 허무와 고독과 어떤 공포는 견딜 길이 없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비결입니다. 예전에 우리 중동에서 물이 없을 때 그 중동의 어떤 부호가 유럽 왔다가 수도꼭지에서 물이 확 나오는 거 보고 너무 충격받아서 수도꼭지 하나만 사가지고 왔는데 집에다 벽에다 박아놓고 물을 틀었더니 안 나오더라는 거죠. 그거 에피소드 같은 얘기고 이게 사실 여부를 어느 정도 사실에 근거된 얘기였습니다. 꼭지에서 물이 나오는 게 아니고 수원지에 물이 나와요. 근데 수도꼭지라는 것은 물이 나오기를 갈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정체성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영으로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갈망해야 돼요. 영원을 사모하는 자다. 근데 오늘 하박국은 지금 그 하나님의 대답을 갈망하고 있어요. 이 대답 없으면 미쳐버리는 거죠. 오늘 내 상황이 지금 너무 어렵고 힘들어요. 하나님 대답 없으면 우리는 참으로 제대로 믿음 생활 할 수 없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자리에 보니 하나님이 대답을 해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판은 돌판, 목판, 토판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자, 재미있는 것은 영어 성경에서는 태블릿 이렇게 번역해요. <laughs> 요즘 많은 분들이 태블릿 쓰시지 않습니까? 거기서 세계를 보는 창을 열지 않습니까? 거기에 또 말씀도 준비하고 저도 그렇게 쓰는데 이 판은 오늘 이 2절 말씀에 보니까 판에 명백히 새기래. 여기서 말하는 판은 주로 돌판이 되겠습니다. 우리 직지심경이 뭐 구텐베르그보다 200년 앞섰다고 하는데 그 판에 새긴 거예요. 이렇게 철로 이렇게 새기기도 하고 나무에 새기기도 하고 글자를 새겨서 여기 이제 잉크를 묻혀서 찍는 건데, 오늘 여기 돌에는 아주 판에 새겨놓으면 인쇄용이 아니고 이건 불변의 진리임을 드러내기 위해서 판에 새긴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히브리서에서 심비에 새겨라, 마음에 결코 잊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말도 안 쓰고 한 3년만 가만히 있으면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언어는 흐르는 물과 같아요. 매일같이 되뇌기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우리 합동신학교의 김명혁 교수님 이제 은퇴하셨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시편 23편 외우고 그 다음에 에베소서 몇 장 외우고 세 군데를 외우시더라고요. 그리고 아침에 깨니까 하나님의 귀속된 자녀요, 또 머리도 맑아지고 세상을 향한 선포도 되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따라해 봅니다마는 여러분, 그게 바로 판에 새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판에 새긴 말씀은 3절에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이게 약속의 말씀이에요. 세상의 모순과 불법을 보지 말고 우리가 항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만 볼 수는 없어요. 오늘도 이게 모압 사람이 잘 되는 거, 아말렉 블레셋이 더 강성해지는 거, 바벨론 사람들이 더 세계 최고의 문명을 구가하는 거, 여러분 가까운 일본만 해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우리를 그렇게 점령해서 수백만의 사람을 죽였어요. 대동아 공영권의 이름으로 전쟁이 끌고 와서 죽이고 20만 명의 여러분 정말 정신대를 끌고 가서 우리의 딸들을 그렇게 상하게 했고, 그게 수백만입니다. 한 600만 가까이 된다고 하는 통계도 있어요. 여러분 이거 잊으셨어요? 일제의 압박은요, 일본이 우리를 뭐 철길 깔아서 근대화에 도움을 줬다고요? 철길이야 뭐 도움이 되겠지만은 철길 외에 우리에게 광산, 금광 빼앗은 게 어마무시합니다. 그런데 그 일본이 우리가 북한이 민족 상잔으로 우리를 쳐들어왔을 때 일본이 이제 더 이상 어렵고 망해야 되는데 우리의 전쟁 때문에 전쟁 특수로 미군의 보급기지가 되고 한반도 전쟁에 뭐 총탄 만들고 포탄 만들고 미국의 지원을 받아서 이 전범 기업들이 다 살아나 버렸잖아요. 하나님 공의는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나서 나중에 하나님 안 믿고 수만 개의 우상을 섬기는 신사에 가서 총리가 절을 해도 일본이 세계 거의 최강의 경제 대국이 되고 있다?
하나님 공의는 어떻습니까? 질문할 만하지 않습니까? 그 어렵게 실이 만주벌판을 다니면서 굶으면서 독립운동을 했던 믿음의 선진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하여 질문하고 싶지 않습니까? 안중근 의사가 정말 천국에서 하나님께 질문하고 싶지 않을까요? 이렇게 모순된 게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했어요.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여러분, 예언은 정한 때에 이루어집니다. 정한 때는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에요. 때는 하나님의 카이로스, 하나님의 크로노스, 둘 다 하나님이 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개입하여 하나님이 심판합니다. 결국 일본도 나가사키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탄은 그들에게 지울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의 불방망이와 같은 것이었죠. 결코 여러분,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도 존재하는 분이요, 세상이 모순된 것 같아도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있는 곳이 세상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 가운데서 내 백성을 믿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하는 건 뭐예요? 오늘 다시 한번 오늘 성경은 얘기하잖아요. 4절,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 말씀을 액면대로 믿으면서 기다리고 파수꾼의 이 기다림 같은 기다림으로 이 세상을 지나십시오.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스스로 인생 포기하는 거 아닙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있어서 선함을 보여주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의인은 정직한 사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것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